당장 끌어내세요.
민정아, 철거하면 안 된다. 내가 진짜 네 아버지야.
철거를 반대한 남성은 재개발 동네로 다시 쫓겨나고
대영아, 사장님께 부탁해서 한 번만 여기로 오게 해줘. 진짜 부탁할게.
사장님이 지금 화가 났는데 당신을 만나주겠어. 그리고 이번 재개발은 한국그룹에서 추진하는 사업이야. 내일 회장님 일행이 직접 현장을 방문하니 반드시 오늘 안에 마무리해야 된다고. 아버지 묶어버려요.
반항하는 남성을 단단히 묶어버리는데
여기 얌전히 있어. 당신 썩어빠진 집부터 당장 밀어줄게.
안 돼. 그 집은 철거하면 안 된다. 제발 부탁할게.
대표는 자신을 아버지라고 우긴 남성에게 묘한 혈연의 감정을 느끼고 있는데 직원이 들어오고
대표님, 중요한 일이 있어서 보고드립니다.
뭔가요?
오늘 은행에 갔는데 재개발 보상금 지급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보상금은 다 지급했다고 하지 않았나요?
맞습니다만 보상금 수령 계좌가 저희 회사 내부 직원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죠?
은행에 가서 명세서를 출력했는데 이대영이지 이철량이 아닙니다. 한 글자 차이라서 한동안 발견하지 못했어요. 이 돈은 이대영이 가로챈 것 같습니다.
대표는 놀라면서
그럼 이철량 아저씨는 정말 보상금을 받지 못하고 강제 철거를 당하고 있는 거네요.
그때 보안 직원이 들어오고
대표님의 단풍징표를 주워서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무슨 소리죠? 제 것은 여기 있는데요.
보안 직원이 징표를 보여주자 대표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인데
당신 이것을 어디서 주웠어요?
오늘 행사할 때 재개발 반대하는 아저씨와 직원들이 실랑이 할 때 제 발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아빠 주머니에 평안이란 은행나무 징표가 들어있어.
대표님, 이 뉴스도 보세요. 이철량이란 아저씨가 이십 년간 딸을 찾고 있고 계속 집을 지키며 철거를 거부하고 있네요.
이제 알겠어. 그분은 날 속인 게 아니었어.
민정아, 내가 네 아버지야.
나를 기다린 아버지였어. 드디어 진짜 아버지를 찾았어. 어서 차 몰고 철거 현장으로 가요.
남성은 철거 현장 창고에 갇혀 움직이지 못하고
오늘 철거만 안 된다면 민정이가 돌아올 거야. 절대 내 집을 철거하게 둘 순 없어.
남성은 도구를 찾아 묶인 쇠사슬을 끊어보려고 할 때 철거 반원들의 철거가 시작되고
싹 밀어버려.
아빠가 두 개의 부적을 만들었어. 우리 부녀가 평안하기를 빌면서 하나는 민정이에게 하나는 아빠에게.
이뻐요, 아빠.
잘 갖고 있어야 된다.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아빠 미안해요. 딸 민정이가 가고 있어요.
전화가 울리고
여보세요, 뭐라고? 대표님 큰일 났습니다. 저쪽에서 강제 철거하다가 사람이 죽을 뻔했답니다.
내 아버지를 건드리면 누구든 용서 못해. 빨리 최고 속도로 밟아요.
밀어 밀어버려. 빨리 앞쪽으로 쭉 나가서 밀어버려.
철거가 진행되고 있을 때 남성은 간신히 쇠사슬을 끊고 나오는데
멈춰. 절대 철거 못한다.
야, 이 미친 노인네 고기떡처럼 압사당하고 싶어.
이 집은 내 딸과의 추억이 있는 집이야. 절대 철거 못한다.
이런 허름한 계집에 무슨 추억이 있어. 당장 비켜.
빨리 함께 끌어내요.
남성은 격렬하게 저항하는데
저리가 다가오지 마. 철거하려면 내 몸을 밟고 지나가.
철거 책임자는 참지 못하고 자신이 포크레인에 올라가는데
아저씨, 마지막 기회야. 당장 안 비키면 진짜 밀어버릴 거야.
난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을 거야.
그때 대표 일행이 도착하고
당장 책임자한테 연락해서 철거 중지하라고 하세요.
좋아, 후회하지 마. 바로 밀어버릴 테니까.
포크레인이 앞으로 움직이고
민정아, 미안하다. 아빠가 무능해서 널 찾지 못했어.
이십 년간 헤어졌던 아버지와 딸은 과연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무사히 만날 수 있도록 좋아요 부탁드립니다.